자, 한화오션 주의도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어, 장중에 기파, 어, 급하게 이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십이만 원을 한화오션이 돌파를 했어요. 이게 왜 십이만 원 돌파했느냐? 단순히 뭐 갈 데가 돼서 그런 거냐? 일단 갈 데가 돼서 간 건 맞지만은 상당히 중요한 추세가 이제 발생을 했고, 특히나 현재 이 십이만 원 돌파했을 때 외국인하고 기관이 들어왔던 게 상당히 크게 유효한, 여러분들이 좀 봐야 될 포인트이기도 하고, 앞으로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여기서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것이냐, 이 십이만 원이 지금이라도 잡아야 되는 가격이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단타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까지 숨겨놨으니까 그것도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봅시다. 일단 제가 소통방에다가 말씀드렸듯 오늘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어, 조선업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이 조선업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해드렸던 궁극적인 이유는 일단 우리나라 증시가 움직이는 방향성을 봐야 되는데 코스피 지수가 어느덧 삼천팔백이십삼 신고가를 또 깨고 올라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이 이천백여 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거의 한 구백 개 정도, 하락한 종목이 몇 개예요? 천오백 개, 천육백 개 정도 되네요. 한 이천사백 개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어느 한쪽으로 자금이 쏠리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얘기를 왜 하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한화오션이 더 강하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증시의 대부분의 상승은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도했던 것이 사실이기도 하고요. 그 뒤를 두산에너빌리티가 좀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원래 이런 식으로 섹터가 나뉘죠. 반도체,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그리고 한화오션은 조선업, 현대차는 자동차, 이런 식으로 보통 이런 대형주들이 우리나라 증시를 거의 좌지우지했었어요. 최근에는 뭐 에코프로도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그림도 보이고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조정이 나오니까 다음번 먹거리가 뭐냐라고 찾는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몰린 게 뭐예요? 우리의 한화오션 조선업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십이만 원 선을 돌파를 해줬는데 이걸 왜 지금 뚫어줬냐면은 요 내용이죠. 트럼프 행정부가 얼마 전에 중국이 미국 조선업에 투자하는 외국 기업에 대한 보복을 하지 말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중국이 최근 한화오션의 미국 법인에 제재를 가하는 데 따른 것인데, 이렇게 지금 미국은 우리 대한민국의 조선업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런 평가가 나왔어요. 미 해군 조선업은 엉망이다. 한국 기업들은 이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누가 말했어요 이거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본인 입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잠깐 또 설명을 읽어보자면은 미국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고 말하고 있고, 한국의 두 조선소 경영진은 기회만 주어진다면 바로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들어서 이 중국 함대의 끊임없는 성장에 발맞춰서 조선 위기에 처한 미국 해군은 유도미사일 구축함 그리고 호위함 등을 건조하는 데 필요한 기술과 노하우를 우리 한국과 공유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근본적인 이유는요, 여러분들, 어, 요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 이제 곧 있으면 경주 에이펙 행사가 진행이 되죠. 이 지드래곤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좀 광고 영상을 좀 찍었는데 시월 삼십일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 현재 지금 시월 이십일일이잖아요. 삼십일일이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이때부터 금, 토 이렇게 진행이 될 예정인데 이와 관련해 가지고 조선업이 지금 이 경주 에이펙 행사에서 가장 주된 주제로 떠오를 가능성이 생각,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중국과 미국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적으로 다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에서 조선업은 우리나라 미국이 먼저 협상을 제안했던 카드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전체적으로 에스케이 오션 플랜트라든지 뭐 이러한 기업들까지 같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오늘 제가 포스팅도 해놨는데 엔케이라는 기업도 정부 조선 지원 정책 뭐 이런 뉴스가 나오게 되면서 이 친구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게 되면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짜리 뉴스 한 방에 상한가를 이런 식으로 말아 올렸죠. 이건 필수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는데 주포가 조선업이라는 섹터가 앞으로도 더 뜨겁게 타오를 가능성이 높다에 베팅을 했을 경우에 보통 이런 식으로 섹터가 다시 한 번 더 활발하게 자금이 들어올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드렸고요. 한화오션도 제가 오늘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한화오션은 십이만 원 가격 retest를 오늘만 두 번인데 이럴 경우 높은 확률로 뚫습니다. 앞자리가 바뀌는 걸 업계에선 round figure라고 부르는데 이게 심리적 저항선이기도 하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서 알려드렸는데 어, 오늘 좀 특이한 사항이 지금 보시게 되면 한화오션이 십이만 원에 엄청난 물량이 걸려있었어요. 약 십이만 주 가까이 되는데 이걸 그러면 개인이 걸어놓은 것이냐? 절대 아닙니다. 십일만 구천오백팔십칠 원을 십이만 원을 곱하게 되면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냐면은 이렇게 돼요. 이 컴마 세 자리부터 여러분들 억입니다. 나중에 이제 빨리 보실 때 편한데 여기서부터 십만 원이죠. 십만, 백만, 천만, 억 해가지고 여기부터 억이란 소리예요. 그럼 백사십삼억 원이란 소리. 이걸 개인이 걸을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다. 요거는 프로그램 매수가 가동이 된 거인데 십이만 원 걸었을 때 뭐 그럴 수 있어요. 뭐 펀드, 특정 펀드의 운용 원칙상 이 십이만 원 돌파했을 때 반절 정도 매도를 해서 수익을 확정짓거나 혹은 공포심을 유발을 해서 이렇게 세력들도 알 거 아닙니까? 경주 에이텍 기간이 이제 다가오게 되면은 그와 관련해 가지고 조선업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시장이 그렇게 흘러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는 우리가 지금 주식을 한 주라도 더 싸게 눌러서 팔기 위해서 나중에 더 높은 가격에 팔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치는 경우도 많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이 내용을 좀 정리하는 사이에 뚫었는데, 지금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십이만 원 선에 올라탄 이 한화오션은 조금만 올라가면은 최고점 뚫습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만 주가를 띄우면은 이제는 십이만 원, 십삼만 원까지 쭉쭉쭉쭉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그릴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근데 중요한 포인트 여기 뭡니까? 계속해서 지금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지금 실제로 십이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던 날이 얼마 안 됩니다. 하루, 이틀, 삼, 사, 오, 육, 칠, 팔. 그러니까 매물대가 쌓일 수 있는 기간이 최고점 뚫을 때 보통 이제 매물대가 많이 쌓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팔 거래일 동안의 매물이 이렇게 쌓여 있을 텐데, 이거를 한 방에 뚫고 가느냐, 혹은 야금야금야금 내일도 추가적인 상승으로 뚫느냐, 그거의 차이일 뿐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경주 에이펙 기간 동안에 한화오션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조선주들이 계속해서 엄청난 상승세 랠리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 한 주라도 싸게 팔지 마시고 이 행사가 진행이 되고 앞으로 관세에 대한 얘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여러분들 지켜보신 다음에 결정을 내리는 게 가장 이상적인 투자가 될 겁니다. 그와 관련해서 제가 오늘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종목들에 대해서 브리핑 드렸는데, 단기적인 종목도 많이 나왔죠. 어, 제가 이제 시월, 아, 열 시 사십 분에 여러 가지 종목들 브리핑 드리면서 케이프 종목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케이프. 케이프를 열 시 사십 분에 말씀드렸으면 얘가 어디까지 올라갔느냐? 케이프 열 시 사십 분이 여기죠. 만 오천육백사십 원 선에서 제가 말씀드려서 이 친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요? 상한가 근처까지 갔죠. 그래서 플러스 팔 점 육 퍼센트 자리가 나왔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조선업 랠리가 계속해서 다시 한 번 더 재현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리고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러한 단기적인 종목도 여러분들이 섞어서 매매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어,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 한화오션 주주님이구나 하고 초대를 도와드릴 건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영상 멈추시고요. 핸드폰 꺼내 들으신 다음에 아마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보실 텐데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오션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이게 여러분들 귀찮다고 해가지고 아 그냥 영상만 보고 난 말래 로 끝나게 되면은 어, 물론 여러분들 한화오션 비중이 크게 들어가신 분들은 그걸로 충분히 수익 내실 수도 있겠지만은 단기적인 자리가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흔히 말해서 한화오션도 지금 여기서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뭐 이런 케이프라든지 엔케이와 같은 이런 단기적으로 상한가 근처까지 가는 혹은 상한가에 필적하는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분명하게 존재를 합니다. 이런 매매들을 같이 병행해서 하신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도 제가 계속해서 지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오늘도 브리핑 드렸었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왜 샀고 왜 이 종목이 올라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이해가 된다면은 오히려 지금 상승, 여러분들이 혹여나 최고점 부근에서 사셔가지고 손실 구간이시더라도 웃으면서 이 상승을 즐길 수 있고 여러분들이 차례까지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라는 겁니다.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같이 하시는 게 충분히 더 좋은 결과값이 나오는 걸 여러 차례 봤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다음 지금 조선주가 갈 거라는 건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려가지고 여러분 잘 아실 텐데, 다음 후속 종목 제가 하나 발굴해 놓은 거 있는데 그 우주항공과 관련된 종목입니다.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챙겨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 시세 대폭발 전에 종목이기 때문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어서 설명드려볼게요.
자, 최근에 들어서 미국에서는 우주와 관련된 프로젝트에 어마무시한 투자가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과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이 두 기업이 지금 주제로 떠오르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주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투자가 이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바로 즉각적인 이 우주항공과 관련된 기업들이 바닥 대비해서 무려 퍼센트 이상 평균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게 불과 일 년 사이에 엄청난 투자 사이클이 돌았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에스티에스라는 기업은 바닥 대비 이백사십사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서 어마무시한 대세 상승을 보여주었고, 로켓랩이란 기업은 일 년 만에 천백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이 우주항공 숨어있는 진주가 무엇이냐, 다음번 텐배거 열 배 가는 종목은 무엇이냐, 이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도 한국형 우주발사체인 누리호와 나로호의 발사를 본격화하면서 본격적인 우주항공 경쟁이 시작됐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어떠한 기업에 투자를 해야 이러한 우주항공 붐에 우리도 열 배 가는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요? 우주발사체의 필수 요소인 이 특수 금속을 국내 모 기업이 생산 중인데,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이면서 매출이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우리가 지금 집중 중인 우주항공 분야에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사업군도 상당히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은 여기 보시면 이십이 년에 우주 관련된 매출액이 십억 수준이어서 현재 이천이십오 년 분기 기준으로 해서 십육억으로 약 여덟 배 이상 매출이 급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한국항공우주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나사, 그리고 스페이스X의 특 본격적인 성장세가 눈에 띄기 시작했는데요. 이러한 폭발적인 성장을 메인으로 해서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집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구간에 돌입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이번 연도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들어오게 되면서 대세 상승의 코앞에 나와 있는 이 기업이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대박 가는 바닥 대비 열 배 나오는 그러한 종목 황금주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한 주라도 싸게 사셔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열 배 그 이상 가는 종목을 싸게 한 주라도 더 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 사사삼팔 오칠삼 여기로 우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브리핑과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문자로 바로 사사삼팔 오칠삼 여기로 기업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우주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인 설명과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한 내용도 같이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